부추 전 좀 해먹으려고 이거 계란을 청란에 이렇게 많이 놨어요. 그래가지고 좀 이걸로 세 개만 깨가지고 네. 식용유 좀 붓고, 식용유 좀 붓고, 이거라도 해가 먹어야지까지 서울서까지 왔는데. 아, 이래가 잘해가 먹으려고. 아, 그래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계란도 놔놓고 지금 상추랑 고추랑 많이 따다가 지금 먹고 있어. 밥 좀 해 먹으려고. 잘 먹게요.